의원님 안녕하세요. 경기도민 및 화성 시민들께 소개 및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봉담읍 화산동 기배동이 지역구인 더불어민주당 소속 경기도의회 의원 김회철입니다. 상임위원회는 교육행정위원회 소속입니다. 말씀드릴 내용은 제가 지역에서 주민자치, 지역사회보장협의체를 비롯해서 도의원 되기 전에는 이제 국회의원 보좌관으로서 지역활동을 하던 중에 우리 유권자님들의 선택을 받아 현재는 도의원으로서 위임된 권한을 열심히 수행하고 있는 도의원 김회철입니다.
교육행정위원회 초선 의원으로서 지난 1년간의 주요 도정활동에 대한 소회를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제 상임위는 교육행정위원회고요. 저희가 16개 상임위 중에 도교육청을 관할하고 있는 상임위가 두 상임위가 있습니다. 교육기획위원회와 교육행정위원회가 있습니다. 그냥 좀 쉽게 얘기한다 그러면 학교로 치면 교육기획위원회는 교무실이고요. 교육행정위원회는 행정실입니다. 그래서 학교 시설 개선이라든지 여타에 보여지는 어떤 인프라 구성을 좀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교육행정위원회 소속으로서 평소에 저도 아이들 교육에 관심이 많았고 아직도 학부형인 입장에서 우리 아이들 교육에 있어서 도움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가 항상 고민을 해왔고요. 상임위 활동으로 꼭 볼 수도 있고 지역 활동으로, 지역구 활동으로도 볼 수 있겠지만 이제 개발이 되어지는 지역에서는 항상 학교 신설이 큰 문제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좀 잠깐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저희 지역에서도 이제 봉담 2택지 지구가 개발이 되는데, 불어나는 학령 인구 또 인구수에 비해서 초등학교가 좀 신설이 늦어졌고 또 원거리 통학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좀 니즈가 있었는데, 올해죠. 올해 또 여러 가지 조건이 맞아서 봉담 2-1 초등학교가 설립 확정된 것 굉장히 좀 교육위원으로서 보람되게 생각하고 뒤에 가서 또 기회가 된다면 좀 상세히 말씀드릴 거고요. 상임위 교육행정위원회 외에는 이제 예산정책위원회 부위원장과 그리고 초선 의원 지원단 추진단장을 맡아서 나름 바쁘게 활동을 하였습니다.
의원님께서는 활발한 SNS 활동을 통해 시민들과 진솔한 소통을 이어오고 계신데요. 지역민들의 민원 해결을 위해서 어디든 발로 뛰고 앞장서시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습니다. 지역민들의 민원 해결을 해오시면서 특히 보람 있었던 일은 무엇일까요?
예, 뭐 의원으로서라기보단 그 전에 뭐 저도 지역에 살고 있는 한 주민, 시민으로서 또 시작을 그 시민 속에서 했다라는 마음가짐으로서 항상 지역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지만 뒤에서 지켜보는 입장이기보다는 현장에서 발로 뛰면서 몸으로 부대끼면서 민원 현장에서 민원을 해결하려고 했고요. 활동 근거 없이 뭐 SNS 활동을 열심히 한다 그러면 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고요. 뭐 SNS 활동은 제가 지역 활동을 하고 의정 활동을 하면서 최소한의 우리 지역민들에게 전달해야 될 정보를 좀 전달한다라는 의미로 좀 SNS 활동을 뭐 하고 있고요. 뭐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현장에서 발로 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모든 현안을 현장에서 부딪히고 현장에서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방안을 찾아야 된다라는 게 뭐 제 개인적인 좀 소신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뭐 최근에 이제 저희 봉담 지역 같은 경우를 조금 한정지어서 말씀을 드린다면, 봉담 지역이 인구가 8만 9만에 육박하는 지역임에도 작년까지 고등학교가 1개교였습니다. 물론 인문계 고등학교 기준으로. 그러다 보니 이제 중학교를 졸업하고 많은 아이들이 인근의 학교에서 좀 가깝게 통학할 수 있는 구조를 못 가지고 수년 동안, 어쩌면 십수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또 타지로 또 멀게 원거리 통학을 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근데 뭐 작년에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올해 3월에 이제 두 번째 고등학교인 와우 고등학교가 개교를 해서 그나마 좀 숨통이 트였다라는 것을 참 보람되게 생각을 하고요. 뭐 작년 겨울에도 뭐 지역의 국회의원님, 뭐 시도의원, 시의원님들하고 같이 현장을 방문해서 계속 공사를 독려하고 뭐 이렇게 했던 나름의 기억이 남습니다. 예, 개발이 진행되고 인구가 늘어나니 학생 수도 늘어납니다. 경기도나 대한민국하고는 조금 다른 현상일 수 있습니다. 뭐 학령 인구가 줄어든다라고 하지만 지금 이제 저희 화성시는 인구가 늘어남에 따라 학생들의 저희 봉담에도 이제 계속 학생들이 유입이 되다 보니 이제 비단 고등학교 문제뿐만 아니라 예, 신설돼야 되는 학교들이 좀 늦어지는 것에 대한 고충을 토로하시는 학부모님들, 학생들의 고충이 있습니다. 또 하나 말씀드린다면 이제 중앙투자심사라고 하죠. 초등학교 심사, 모든 학교들이 이렇게 심사를 하는데 한 중앙투자심사에서 두 번 정도 탈락한 봉담 2-1 초등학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린다면, 이제 봉담 2지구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부지가 세 개가 나란히 붙어 있습니다. 뭐 지역에 아시는 분들은 그 이편한 세상 아파트 바로 앞에 세 학교의 부지가 있는데 2025년도 3월에 중학교, 고등학교는 이제 개교하기로 확정이 되어 있는 반면 이제 초등학교 부지가 좀 이제 두 번 심사 탈락을 하면서 늦어졌습니다. 근데 때마침 도교육청의 정책적 변화도 있었고요. 우리 지원청에서의 철저한 준비도 또 뒷받침이 됐었고, 더 중요한 거는 이제 만삭의 몸을 이끌고까지 현장에 나와주셨던 그 주민들의 어쩌 보면 열정적 아니면 정말 바램 이런 것들이 좀 통해서 올해 어쨌든 27년 3월 개교가 확정됐죠. 그래서 봉담 2-1 초등학교가 설립하기로 확정된 것은 제가 뭐 지역구의원으로서 또 나름 교육행정위원으로서 굉장히 뿌듯하게 또 나름 좀 어디 가서 자랑하고 싶은 그런 사안입니다.
의원님 지역구에서 지역 발전을 위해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할 현안은 무엇이고 해결 방안과 방향성은 어떤 것이 있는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뭐 앞서서 이제 좀 반복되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한 20여 년 동안 화성시는 인구 20여만의 수도권 변방도시에서 이제는 100만 특례시를 앞둔 수도권의 중심 도시로 성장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빠르게 개발이 진행되다 보니 여러 가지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부족함을 부족함으로 인지하자라는 게 아니라 그 부족함을 어쨌든 자꾸 채워나가자라는 게 뭐 현안을 시급히 해결하는 것의 가장 기본적인 모멘텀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지역에 있어서 좀 뭐 여러 가지 현안들을 조금 시급하게 해결한다기보다 지역 개발이 계속 잡혀 있습니다. 뭐 봉담, 기배, 화산동 제 지역구뿐만 아니라 화성시 전체적으로 보더라도 그런 현상들이 많은데요. 봉담 3지구, 효행지구, 수용지구, 그 다음에 또 화산동의 안녕지구 등을 비롯해서 많은 개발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이 개발 계획이 잡혀 있다는 것은 향후에 많은 인구가 유입될 것이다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유입되는 분들이 정말로 중요한 거는 들어오셔서 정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 정주 환경에 있어서 가장 큰 것은 교통망과 교육환경 이런 것들이 큰 맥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개발되는 지역, 그리고 지금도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우리 지역에서는 교통망 대책이 필요하다. 뭐 크게 보면 광역교통망이라 그래서 이제 수도권을 출퇴근할 수 있는, 서울로 출퇴근할 수 있는 전철이 어쨌든 들어와야 된다. 그다음에 화성시 관내로 본다 그러면 남북의 교통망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거기에 비해서 이제 화성시 관내의 동서를 우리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동서교통망이 많이 좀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화성시 관내의 교통망을 확충해 나갈 수 있는 것을 우리 뭐 저뿐만 아니라 이거는 지역의 국회의원님 또 그리고 우리 시의원님들을 비롯해서 같이 머리 맞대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씩 뭐 우리가 뭐 말로 이렇게 쭉 얘기한다 그러면 뭐 봉담의 경우는 신분당선 유치라든지 동서망을 잇는 병봉선이라든지 그 다음에 동서 고속도로망을 조금 더 확충한다, 그 도시고속도로망을 확충한다라든지, 그 다음에 요즘 이제 핫 이슈가 되고 있는 이제 병점역 GTX-C 정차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연구하고 또 요구하고 또 살펴보면서 지역민들의 요구사항이 철저하게 잘 반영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지난 1년 동안의 도의회 회기 중에 발의한 조례나 5분 발언, 시정 질문 중에서 시민들께 더 알리고 싶으신 중요한 것이 있다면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회기 중에 발의한 조례 5분 발언, 의원으로서 의정활동의 가장 어떻게 보면 또 중요한 한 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조례는 제가 올해 좀 대표 발의한 조례를 중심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학교에는 모든 학교에 도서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 운영비 중에 교육부에서 이제 상위에서 권고하고 있기를 3% 이상의 학교 도서 구입비를 써라라는 것을 권고하고 있는데, 제가 의원으로서 좀 자료를 받고 조사를 해본 결과 좀 현실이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을 봤습니다. 뭐 지금 현재 아이들이 많은 이제 자극적인 요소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데, 최소한 적어도 학교 도서관에서만큼은 차분한 분위기에서 아이들의 상상의 나래를 필 수 있는 그런 독서 지도, 독서 교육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항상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학교 운영비에서 도서자료 구입비를 3% 이상 의무적으로 지출하게끔 하는 조례를 개정해서 통과되고 이 조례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 조례를 통해서 학교 도서관이 아이들 교육에 있어서, 독서 교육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학교 도서관으로서 기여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는 이제 뭐 제가 대표 발의는 하지 않았지만 저도 공동 발의하면서 그동안 계속 이제 가져왔던 생각이 뭐 아시겠지만 민식이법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학교 주변에 대한 교통안전에 대한 것들을 상당히 많이 학부모님들도 그렇고 학생들도 그렇고 우리 또 미래니까 안전은 무엇보다 최우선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의외로 의외로 학교 정문 근처에서 이 안전망이 좀 소홀하다라는 많은 학부모님들의 민원도 접했고요. 그래서 학교 출입문 주변까지, 그래갖고 도로, 인근 도로에 학교 정문, 출입문 주변까지 포함해서 좀 안전망을 더 확충할 수 있는 조례를 지금 이제 입법 예고하고 여기에 저도 공동 발의해서 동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도 뭐 도민의 안정된 삶, 또 나아가서는 제가 조금 더 좁혀서 본다 그러면 교육행정위원으로서 아이들의 조금 더 안정과 교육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조례 발의와 그리고 그런 것에 대한 연구를 지속적으로 열심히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화성교육지원청 신설 및 법원 등기소 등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많습니다. 남은 기간 의정 계획이나 포부 등 꼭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세요.
네. 이 부분은 뭐 아까 앞서서도 5분 발언하고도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 회기에 뭐 많은 분들이 이제 화성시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근데 조금 더 말씀드린다면 화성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압축 성장을 하다 보니 여러 가지 많이 부족한 것이 많습니다. 개발 속도에 맞춰서 행정적인 수요를 좀 맞춰주지 못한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뭐 비근한 예로 뭐 경찰서도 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행정적인 요소들이 늦게 설치된 게 사실인데, 우리가 이제 생활 밀접도가 좀 약하다 보니까 간과하고 있는 사실 중에 하나가 바로 화성시가 100만 특례시를 앞두었음에도 불구하고 화성시 단독 교육지원청이 없습니다. 현재 화성시는 화성과 오산을 통합 관할하는 화성 오산 교육지원청에서 교육행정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뭐 이것은 뭐 화성시만의 문제는 아니긴 하지만 경기도에 31개 시군이 있습니다. 근데 교육지원청은 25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12개 지역은 두 시군을 관할하는 통합지원청으로 운영하고 있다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5분 발언을 통해서 단독 교육지원청 설립은 시대적 사명이자라는 제목으로 5분 발언을 했고요. 또 거기에 맞추어 지역에서 지역 주민들과 또 그리고 패널들을 모시고 단독 지원청의 설립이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정책 토론회도 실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여러 가지 법령적 개정을 통해 개정이 뒷받침이 된다라면 무엇보다 뭐 제 지역구니까 당연히 말씀드리는 걸 수도 있지만 어느 지역보다도 화성시의 단독 교육지원청 설립은 반드시 필요하고 앞으로도 이를 관철시키고 또 해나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지역구 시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려요.
지역의 주민 또 시민을 대표하는 선출직은 항상 제 나름 새기고 있는 말 중에는 권한을 위임받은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권한을 위임받은 자리에 맞추어 지역 주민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대변자로서 또 현장에서 발로 뛰면서 시민 속에서 시작한 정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시민들과 어깨 걸고 같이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지역을 대변하는 대변자 또 머슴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현장을 뛰겠습니다.
끝으로 경기도민과 시민들께 따뜻한 덕담이나 응원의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네, 경기도민 여러분, 그리고 화성 시민 여러분, 또 경기도의 구석구석을 살펴야 하는 경기도의원으로서 또 지역을 대표하는 지역의 선출직으로서 마을이라는 곳이 정말 그냥 멋들어지게 세워진 고층 빌딩만이 눈에 보여지는 그런 외형적인 것이 마을이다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 마을을 구성하는 모든 구성원들이 따뜻한 마음으로서 서로를 나눌 수 있는 것이 마을의 정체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제가 또 지역의 선출직으로서 화성시라는 큰 마을, 분명히 아름다운 공동체로 변화시킬 수 있을 거라는 작은 포부를 갖고요. 우리 시민 여러분, 도민 여러분께서도 저희 같은 선출직들이 일하는 데 있어서 질책도 좋고 여러 가지 따끔한 말씀도 좋지만 가끔은 어깨 두드려 주시면서 그래도 너희들이 우리 대변에서 열심히 하고 있구나라는 덕담을 듣고 싶은 게 제가 드리고 싶은 덕담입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경기도민 여러분, 화성시민 여러분, 무더위 건강 잘 챙기시고 남은 올 한해 열심히 끝까지 화이팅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